근데 이제 나이가 든 어르신들 보면은요, 이 뼈가 약해져서 쉽게 이렇게 척추 골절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뭐 얼굴에 주름이 생기듯이 뼈도 약해지게 됩니다. 뭐 근육도 약해지게 되는데요. 젊었을 때는 뼈의 형성이 고르게 잘 되기 때문에 뼈가 약해지지가 않는데 나이가 들면서 모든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서 뼈의 형성도 조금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젊었을 때보다 나이가 들면서 뼈에 이렇게 구멍이 좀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런 거를 저희가 노인성 골다공증, 뼈에 구멍이 많다고 해서 한자로 골다공증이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이렇게 뼈가 약해지게 되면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질 수가 있는데요. 물론 낙상이나 뭐 자동차 사고 이런 큰 사고일 경우에는 막 통증이 아주 심해서 걷기가 힘들지만 골다공증성 뼈가 약해서 생기는 골절의 경우에는 골절이 생기더라도 아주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뼈가 약하기 때문에 가벼운 외상, 그러니까 가장 많이 오시는 경우가 집에서 넘어지거나 화장실에서 넘어졌다 이런 경우도 계시고요. 뼈가 많이 약하신 경우에는 기침이나 재채기 이런 가벼운 정말 외상에도 뼈가 부러질 수 있어서 혹시나 허리가 아프거나 하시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특히나 꼭 병원을 찾아서 진찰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근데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척추 골절이 생겨도 걸어 다닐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걸을 수 있나요? 네.
병원에 오셔서 이제 제가 엑스레이를 먼저 찍고 진찰을 하게 되면 환자분들께 이제 말씀드리죠. 이제 척추 골절이 의심되니까 MRI 검사를 한번 해보는 게 좋겠다 말씀드리는데 이제 환자분이나 보호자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어떻게 뼈가 부러졌는데 이렇게 정상적으로 걸어올 수 있냐 물어보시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심한 외상의 경우에는 통증이 심해서 걸어다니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골다공증성 압박 골절의 경우에는 척추 골절이 생겨도 잘 걸어다닐 수가 있게 됩니다. 간혹 가다가는 부러졌는데도 모르고 그냥 시기가 지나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있고요. 척추 같은 경우에는 압박, 이렇게 몸 안에 있는 뼈기 때문에 부러지는 모양이 압박되는 모양으로 부러지기 때문에 압박골절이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 또 압박성 골절이 생기게 되면 이렇게 허리가 자꾸자꾸 앞으로 구부러지는 후만증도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척추 압박 골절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좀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나요?
허리 통증이 많이 심한 경우에는 척추 압박골절 같은 경우에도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물론 환자분의 증상의 경중에 따라서 치료가 좀 나뉘어지긴 하는데요. 일단은 골절이 아주 심하지 않거나 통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뭐 약물 치료, 물리 치료, 그리고 보호대, 보조기 치료 같은 걸로 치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예전에는 물론 그런 방법으로 많이 치료를 했었는데 그렇게 되면 치료 기간이 길고 환자분이 좀 많이 고생을 하시기 때문에 요즘에는 척추체 성형술이라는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척추체 성형술은 부러진 뼈에 관을 넣어서 시멘트를 삽입하는 시술인데요. 연세가 많거나 그러신 경우에도 보통 국소 마취로 진행하고 하루 정도만 입원하면 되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빨리 통증이 낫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지금 사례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 90세가 넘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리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뼈가 약하시기 때문에 골다공증에 의한 골절이 잘 발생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시멘트를 삽입하는 척추체 성형술이 필요한 경우가 더 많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경우에는 오랫동안 누워 있고 오랫동안 통증이 있게 되면 오히려 전체 컨디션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치료를 빨리 받으시는 게 좋고요. 환자분 같은 경우도 통증이 많이 심한 91세 여자 환자분이셨습니다. 물론 나이가 더 많고 뭐 95세, 100세 되시는 분들도 척추체 성형술 같은 경우에는 국소 마취로 진행하고 그렇게 위험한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빠른 통증 완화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저희가 보여드릴 사례는 예후가 좋은 사례입니다. 환자분의 개인 차에 따라서 치료 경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리는 사실 하나도 안 아픈데 병원에서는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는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은 정말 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늘 고민하시거든요. 이 궁금증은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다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허리가 안 아픈데 왜 수술을 필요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고 계속 퇴행성 변화가 많이 진행이 돼서 뼈가 많이 틀어지거나 뼈가 많이 자라나오는 경우에는 허리가 아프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허리는 아프실 수 있겠는데요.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왼쪽 사진이나 오른쪽 사진은 모양이나 뼈의 자람 이런 것들이 좀 다르죠.
네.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많고 이제 허리 통증이 많으신 분의 사진이고요. 좌측 같은 경우는 이제 젊은 환자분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많이 기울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꼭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모든 경우에서 수술로 치료를 하지는 않습니다. 허리만 아픈 경우에 저희가 수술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척추에 많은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팔이나 다리 쪽으로 이제 가는 신경이 압박되게 돼서 증상이 생기는 저희가 방사통이라고 흔히 얘기하는데요. 방사통 같은 경우에는 신경통이기 때문에 통증의 양상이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이제 저리거나 뭐 시리거나 뜨겁거나 환자분에 따라서 증상이 아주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데요. 이런 신경 압박 증상, 방사통이 있는 경우에는 저희도 이제 수술적 치료를 좀 고려해 보게 됩니다.
아, 오히려 이제 방사통이 있을 때는 수술을 좀 고려를 해봐야 된다. 그런 말씀이시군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다리와 팔 쪽으로 다들 어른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뭐 저린다, 내 팔이 아닌 것 같다, 내 다리가 아닌 것 같다.
이러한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어떻습니까? 어떤 증상들을 또 호소할 때 좀 수술을 고려해야 될까요?
팔이든 다리든 역시 신경 압박 증상이 있는 경우에 수술적 치료를 고려를 할 수가 있고요. 물론 처음부터 다 역시 수술하시는 건 아니죠. 약물 치료도 하고 주사 치료도 하고 이제 뭐 비수술 치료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2개월, 3개월 이렇게 지나서도 계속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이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방사통이 아주 심하거나 저린 감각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를 하게 되고요. 또 환자분이 꼭 아셔야 될 거는 이제 마비라든지 감각이 떨어진다든지 팔이나 다리 쪽으로 그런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신경 마비가 진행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수술 치료를 고려해보는 게 좋고요. 정말 아주 심한 경우에는 뭐 대소변 장애까지도 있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꼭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술이 필요한 경우 어떤 치료가 좀 도움이 될까요?
뭐 요즘에는 많은 병원들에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되고요. 이제 보통의 경우에서는 미세 현미경을 이용한 디스크 절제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디스크 치료 같은 경우에는 미세 현미경을 이용하게 되면 피부 절개가 예전보다 작게 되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반신 마취를 이용해서 수술을 진행하게 되고요. 미세 현미경 디스크 절제술의 장점은 여러 가지 경우, 그러니까 많은 디스크가 크기가 작든 크든 뭐 위치가 안 좋은 위치든 상관없이 거의 대부분의 형태의 디스크 탈출증을 치료할 수 있는 좋은 치료가 되겠습니다.
네.
최근에는 이제 좀 더 의학 기술이 발전하면서 내시경을 이용한 디스크 수술도 이제 나오게 됐는데요. 기존의 미세 현미경을 이용하는 경우보다는 내시경을 이용하는 경우에 절개의 창이 좀 더 작아지게 되고요. 근육의 손상도 최소화하게 돼서 훨씬 더 좀 빠른 퇴원 그리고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좀 더 빨라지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경우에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디스크 크기나 위치 뭐 여러 가지 경우에 따라서 의료진과 잘 상의하셔서 내시경으로 디스크를 절제할 수 있는 경우에는 하시는 경우에 좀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디스크 절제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세 현미경을 이용하느냐 아니면 내시경을 이용하느냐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 디스크 절제술을 이용한 치료를 통해서 통증이 비교적 완화된 그런 호전된 사례를 준비했습니다. 하나하나 보면서 좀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47세 여자 환자분이셨고, 디스크 크기가 좀 튀어나와서, 크게 튀어나와서 오른쪽 하지로 방사통이 발생하신 환자분이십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미세 현미경을 이용한 디스크 절제술을 하실 수 있고요. 환자분은 뭐 수술 뒤에 바로 좋아서 퇴원하시게 됐습니다. 좌측 사진 경우는 이제 디스크가 튀어나온 수술 전 사진이 되겠고, 오른쪽 사진 경우에는 이제 디스크가 제거된 후에 수술 후에 사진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50대 남성분의 사례인데요. 좌측에 이제 방사통이 좀 심하셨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그 환자분 같은 경우는 디스크가 갑자기 생기거나 디스크 크기가 아주 크지 않은 경우에는 미세 현미경 말고 이제 내시경으로도 디스크 절제술을 시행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분의 경우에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 같은 경우는 이제 디스크를 이제 내시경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그 기구를 통해서 디스크를 꺼내는 장면인데요. 이렇게 내시경을 이용한 디스크 절제술로도 훨씬 더 빠른 회복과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저게 지금 one port 내시경하 디스크 절제술이라는데 one port는 구멍을 하나 뚫는 얘기라고 좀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계속해서 예후가 좋은 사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시경하 디스크 절제술을 받으신 분이신데요. 이번에는 two port라고 나와 있어요.
네, one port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이제 최근에 많이 시행하고 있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One port 같은 경우는 이제 구멍이 하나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디스크의 크기가 좀 작고 최근에 생긴 디스크 정도만 치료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Two port 같은 경우는 그래도 구멍이 두 개이기 때문에 훨씬 더 수술의 범위를 좀 더 넓힐 수가 있습니다. 디스크가 많이 위로, 좌측 그림처럼 디스크가 많이 위로 올라가거나 디스크의 크기가 크거나 좀 딱딱한 이런 어려운 디스크의 경우에도 two port 내시경을 이용하면 디스크 절제술을 잘 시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시경 사진은 거의 비슷하긴 한데요. 디스크를 확인하고 역시 디스크를 제거하는 수술을 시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사진 볼까요?
요거 이제 이거는 아까 보셨던 디스크 절제술보다는 협착증이 있는 경우에 감압술을 시행하는 사진인데요. One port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구멍이 하나이기 때문에 조금 이런 수술까지 하기는 불편감이 많은데요. Two port 같은 경우에는 one port의 단점을 어느 정도 많이 좀 감소시킨 좋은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후가 좋은 사례를 좀 소개해드렸습니다. 환자분의 나이나 평소 질환에 따라서 치료 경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척추 수술하는 것처럼 예후가 좋은 사례를 만나봤는데요. 어떤 점들을 좀 주의를 해야 될까요?
환자분들은 이제 수술하고 나서도 물론 가능하면 좀 많이 쉬시는 게 좋지만 일상생활로 복귀하셔야 되기 때문에 또 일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가능하면 수술 후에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한 2개월이나 3개월 정도 좀 잘 쉬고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리라 생각됩니다.
네, 막상 이제 받으시면 그렇게 어떻게 보면 수술이라고 생각해도 약간 좀 예전보다는 훨씬 더 가벼워졌다라고 좀 생각할 수가 있겠죠.
증상은 많이 좋아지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너무 수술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잘 치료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척추 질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요. 026938-2060, 38-2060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앞서서 이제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증상 외에 이제 비수술 치료를 하잖아요.
네.
네. 기존에 그러면 수술보다는 비수술 좀 약간 소개해 주시고, 네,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병원에 이제 내원하시게 되면 보통 약물 치료나 물리 치료, 이런 주사 치료 등을 먼저 시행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런 치료를 하고 나서도 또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비수술 치료라고 해서 경막의 신경 감압술이라는 치료를 보통은 시행을 하게 됩니다. 환자분의 증상에 따라서 여러 가지 치료를 같이 해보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수술 전 단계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좀 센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대표적인 그 비수술 치료, 경막의 신경 감압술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신경 감압술 같은 경우는 경추, 그러니까 목에도 시행을 할 수 있고 허리에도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화면에도 보시다시피 이제 관을 투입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관이 이렇게 제가 좀 조정할 수 있도록 특수 제작된 기구를 삽입해서 시행을 하게 되고요. 약물 주입도 하게 되고 이제 유착 방지를 위해서 유착도 좀 이렇게 떼주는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주사 치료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고 많이들 하게 되는 시술인데요. 비수술 치료로도 안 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는 경우도 있게 되겠습니다.